작품에 목소리를 얹다. 덥밥.
아드님 제임스 말입니다. 착한 아들이죠?
착하냐고요? 걔가요? 왜요? 어디 봉사라도 간대요? 개뿔. 온종일 죽치고 앉아서 약이나 처빨고 게임하면서 딸치는 새끼인데 그딴 게 착한 아들이면 조만간 나라가 망하겠죠.
그럼 마이클 씨는요?
나요? 이봐요. 내가 어릴 땐 그딴 건 꿈도 못 꿨어요. 내가 아들 나이 때는 학교도 두 번이나 가고 은행도 털고 창녀들 따먹고 약도 밀수하고.
그게 훌륭한 업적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나한테 주어진 기회였다고요. 그거라도 잡아야 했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죠, 마이클 씨?
덕분에 씨발 이렇게 됐죠. 막장 인생으로. 존나 큰 집에 애새끼들이랑 내 말 들어주는 사람 한 명도 없어서 이지랄하면서 꿈속에서 자위하고 있죠. 그 꿈마저도 좆됐어요. 씹창났다고요.
그냥 다 꺼내세요.
다 꺼냈어요.
이런, 오늘 상담은 여기까지네요. 다음 주도 같은 시간에.
그러죠. 솔직히 나한텐 이런 게 안 맞는 것 같아요.
쓸데없는 일처럼 생각하시는 것도 이 과정의 중요한 부분이죠. 그냥 받아들이세요.
아무렴요. 나나나나 인생 참
야씨, 여기 어디 왔던 것 같은데.
누가 모래 속에 숨겼나 보지 병신아. 천하의 라마 데이비스 납쳤네 씨.
닥쳐 새끼야. 어이, 뭐 좀 물어봅시다. 베르톨트 비치하우스가 어디예요?
몰라, 처음 들어봐.
야 이 병신아, 미쳤냐?
사실 알아. 저기 있는 건물이야. 노란 계단.
예, 알려줘서 고마워요. 친절하시네.
정신 좀 차려라 이 새끼야. 씨발, 아예 시부를 차주인도 물어보지 그러냐? 아예 그냥 존나게 수상한 두 깜둥이 새끼들이 부자놈 차 훔치러 간다고 대자보라도 걸어두지 씨발.
야, 이건 훔치는 게 아니라 존나게 합법적인 비즈니스라고 이씨.
합법? 어 그래 씨발 맞네. 퇴직금도 안 나오고 세금 신고도 안 하는 존나 합법.
우리 같은 새끼들은 다 이렇게 사는 거야. 대가리 총질해서 번 돈이어도 난 떳떳해. 쌈뽕하지.
쌈뽕해? 쌈뽕 이지랄 약초 빨고 갱싸니 휘저기는 게? 님이
족가뽕하라. 야, 짜스가 여기 맞는 거 같은데? 시몬이 구란 안 치는 새끼였어.
닥치고 빨딱 들어가 이씨.
또 이러네 이 새끼. 지가 대가리인 줄 알아 가만 보면. 빨리 와. 지리네. 차 궁뎅이 생긴 거 보소.
<laughs> 그러게 신용대출 영끌해서 샀나 본데?
우후후. 앙큼한 년들. 하나 골라 뽕하라. 이 병신 새끼는 아직도 존나 까다롭네. 야 씨발, 뚜껑 열면 빨라지냐? 어?
그래 이 병신아.
웃기는 새끼네. 그런다고 나보다 빠르겠냐? 먼저 갈 테니까 똥꼬나 빨아라!
너나 빨아 이 씨발아.
여기서 올라가 핑핑아. 후달릴 테니까 조금 천천히 달려줄게.
고맙다 쌍년아. 야 이번엔 제발 차 흠집 안 나게 조심해라. 시몬이 입에 거품 물고 보수해서 까잖아.
야 뽕하라. 일이 그리 족같으면 내가 일자리 하나 뚫어줄게. 제이비 결인 회사인데 수입은 앵간해.
제이비랑 토냐가 약 빠는 동안 뺑이 치라고? 됐다 뻥하려나.
존만한 것들이 차도 지 같은 거 끌더라.
씨발 다 들려 이 개새끼야. 넌 좆 빼고 다 크잖아.
웃기고 있네 씨발. 타리샤 보고 함 재달라 그래.
타니샤가 병신이냐? 너랑 같이 떡치고 있게?
오른쪽으로 가.
그래.
씨발 뭐야!
길 비켜 이씨. 어이씨 영화함 찍었네.
씨발 달려 브레이크.
네 뒤다 이 새끼야.
호호. <laughs> 왼쪽 왼쪽.
봤어?
아니 시장 이지랄한다고 얼마나 받냐? 그냥 이것들 확 쐬버리는 게 더 이득 같은데.
야, 요즘 빚쟁이들이 넘쳐나는 세상이라니까. 도로 위에 셋 중 한 명은 신용불량자라고.
힘 좀 써봐.
네가 씨발 웃는 게 예뻐지고 싶구나.
오른쪽이야.
따라가고 있어.
왼쪽에 주차장 통해서 가자.
그래 그래. 그 씨발 앞에서 답답하게 가면 내가 어떻게 엑셀을 밟냐 이 씹새야.
지랄하네. 네 후장도 그렇게 뚫어줄까?
천영아 새끼 농담도 씨발 족같이 하네.
아우 씨발. 어 씨발 짭새다.
차량 소유증 있으니까 괜찮아 새끼야.
그럼 넌 여기 있어라. 난 가게로 튈 거니까.
총이나 안 맞으면 다행이지 씨.
Officers have lost sight of the suspect. Code 4, all units return to patrol.
그게 무슨 소리예요?
넌 인종차별주의자라서 싫어. 너한테는 안 팔 거야. 절대로. 너 같은 네오나치들 때문에 세상이 이 모양 이 꼴이라니까. 꺼져, 역겨운 새끼. 이 새끼가 인종차별했어.
함 뜰까 돼지야? 니거라 해봐 한번.
아니야, 아니야. 이거라고 한 적 없어.
씨발 뭐라고?
아니, 그니까 이 머시기 그건 나쁜 말이잖아. 그런 말 안 해.
제정신이 드냐? 똑바로 해. 여기 이분은 말이야 국제적인 사업가에다 다문화주의자라고.
<laughs> 내 입으로 말하긴 좀 부끄러운 얘기지. 그런데 아무리 이 친구가 제정신이 들었어도 이런 차를 타기에는 한참 모자라 보여. 차가 아깝지.
아, 이제 잠깐만요.
<laughs> 이 차를요? 얘가? 넌 전기차나 타라. 사나이라면 그 정도는 타야지. <laughs>
<laughs> 네 말이 맞다, 라마. 세금 할인도 해줄게. 요즘 세상엔 아끼고 살아야지.
돈은 차고 넘쳐요.
여기서부터가 진짜야. 이 띨빵한 놈 낚아서 돈을 다 뜯어내는 거지.
됐어 새끼야. 난 가련다. 어이 시몬 갈게요. 수고하시고.
지금부터가 찐인데.
자, 지미, 너가 정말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운전대 잡고 증명해봐.
어, 네, 알겠어요.
이제 가자 뽕아라.
이런 푼돈 벌라고 그 고생을 한 거야? 성숙한 섹시 미녀 꼬시기 더럽게 힘드네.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너네 이보 새끼야. 엉덩이가 씨발 죽여주잖아.
성숙하지. 그냥 늙은 게 더 맞는 표현이지만.
아, 섹시하다니까.
섹시? 그냥 섹스에 미친 거지 그게 새끼야.
자지가 고프신 거지 짜스가. 딱 내 스타일이라니까.
아, 역시 집이 최고네.
야, 오랜만에 집 구경이나 하자.
좆까 새끼야, 나중에 보자.
내가 잘생겼다고 질투하지 말란 말이야. 너도 머리 손질만 스근하게 하면 조제 잡년들 좀 물릴 수 있을 텐데. 아, 어쩌면 타니샤가 전화할 수도. 그 신경외과 의사인지 변호사인지 하는 새끼랑 떡치는 게 질리면 말이야. 내가
뭐? 어우, 개새끼.
자기야. <laughs> 방금 말했잖아. 얘 왔다. 자기 보고 싶어서 어떡해 정말. 가! 꺼져! 여기서 나가! 알겠어 자기. 그럼 그 앞에서 보자고. 전화하는 거 안 보여? 엿들지 말란 말이야. 얹혀 사는 주제.
From the swamps of Vice Beach to the desert paradise of Los Santos, where American ingenuity and just a little Canadian water has turned the harsh desert into a beautiful and very natural paradise of golf clubs, sprinkler systems, beautiful fruit farms, and hydroelectrical dams, filled with happy families and all the glamour of Vinewood. Oh, this place really is paradise, Gordon.
Silly me. And don't forget, starter homes are very attractively priced.
A very exciting 2-hour traffic jam after doing calisthenics on the beach.
Exercise can be very dangerous for a woman, Molly.